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오 분석 영상이고요. 또다시 네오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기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일단 아마 지난 사월 하락장 그리고 계속해서 오월까지도 좀 어려운 장을 좀 지나오시면서 그동안 좀 힘드신 분들 좀 많으셨을 텐데요. 이제는 트레이딩하기 좋은 시기가 다시 한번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기 뒤에 기회라는 말처럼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회 시점 다시 한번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만 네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네오는요, 중국어로 샤오이라고 불리고 있고 이천십사 년 중국의 다홍페이가 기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장점을 결합해서 만든 코인이고요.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로 중국에서는 상당히 유명합니다. 자, 네오의 가장 큰 특징은 네오 컨트랙트라는 독자적인 스마트 계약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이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암호화폐다 보니 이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원을 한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떡상을 할 수 있는 코인이지만 현재 중국의 경우 암호화폐 사업을 아직까지는 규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보시면 중국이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공개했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중국이 최근 일 대일로 이니셔티브를 위한 초대형 블록체인 인프라 플랫폼, 그러니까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움직임을 보면 확실히 중국도 변모해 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중국 정부가 결국에는 암호화폐를 인정한 사례라고 봅니다. 자, 간단하게 네오 관련해서 다뤄봤고요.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현재 흐름을 봐야 되겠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의 움직임은요, 이월 말과 삼월 초에 비해서는 등락폭이 별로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단순하게 급하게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었기 때문이고요. 자, 알에스아이 수치를 통해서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을 하는데 보시면 삼월에 구십삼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자, 팔십 이상이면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어 있었고요. 사월은 과열을 시키는 구간이고 이제 점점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자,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힘을 모은 다음엔 다시 한번 강하게 터트리겠죠. 게다가 또 중요한 것은요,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까지 빠졌을 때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방어를 해줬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 수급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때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해서 이티에프 자금이 굉장히 크게, 그것도 정말 오랜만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각 기관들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후에는 계속해서 대부분 이렇게 매도세, 빨간색은 다 매도세입니다. 자, 이렇게 매도세로 일관을 했는데 그레이스케일은 계속해서 팔고 있었죠. 계속해서 팔다가 자, 이때 오월 삼일이 되자마자 엄청난 물량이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마치 약속이나 했다는 듯이. 그러니까 크게 빠진 시점이 되니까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면서 지켜줬다는 것이 포인트고요. 현재 비트코인은 고점에서 하락해서 자, 이십 선을 깼었다가 다시 한번 올려줘서 지켜준 상황이 됐죠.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 검은 선과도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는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락이 예상보다 이렇게 깊었던 만큼 네, 반등도 강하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드리는 것이니까요. 시장이 좋건 나쁘건 간에 좋은 종목을 고르는 안목과 정확한 타점 잡는 법으로 수익을 거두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안 단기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매매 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안은요, 어, 추세 상승인지 여부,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은 불리한 가격대인지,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은 일부만 차익 실현을 하고서 다시 한번 끌고 갈 것인지, 그리고 이 종목이 강한 종목인지 그 여부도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오를 보면서 핵심 사안을 다 따져보겠습니다. 자, 네오 같은 경우는요, 확실히 현재 구간이 대상승 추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야말로 앞으로 눌림은 좀 있겠지만 전체적인 맥락 속에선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와줄 것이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이 좋은 종목이고 강한 종목인지를 따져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항상 먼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자, 먼저 네오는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불장 때 육천 원에서 십칠만 원까지 정말 미친 듯이 상승했었던 코인이고, 이천십팔 년에는 무려 이십칠만 원까지 갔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상승 탄력을 가진 종목이고요. 이렇게 상승률이 좋은 종목들이 몇 년이 지나서도, 자, 이때도 마찬가지고 다시 한번 엄청난 탄력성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지금이 자, 지금이 왜 상승 구간인지, 자, 이 부분 말씀드려보자면은 늘 강조드리고 있는 이 주봉상 오십 선, 자, 이 연두색 선을요, 가격과 이격을 완전히 좁힌 상태에서 돌파하는 시점부터가 진짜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이때 돌파를 했지만은, 자, 이때는 가짜 돌파고 이때가 진짜 돌파다. 자, 이때는 이격이 크죠. 이때는 이격이 좁고요. 자, 이때부터가 진짜 상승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횡보 기간들은요, 자, 세력들의 매집이 일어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자, 이 기간에 매집이 잘 된 종목일수록 상승 구간에서 상승 탄력이 강하게 나와주게 되고요. 자, 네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초반부터 이렇게 상승세를 그려주면서 다른 종목들과는 차별화되는 흐름도 보여주기도 했고요. 자, 횡보 기간에서 거래량도 상당히 중요하죠.
거래량이 상당히 크게 터져준 그런 모습들 보여줬고, 자, 매집이 상당히 잘 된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가격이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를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네오 같은 경우는요, 세력가가 대략적으로는 이만 이천 원이 될 것이다 지난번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현재 가격대는 세력가 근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이보다는 살짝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고점까지는 두 배 이상 오르긴 했지만, 자, 전체적인 차트 모습 봤을 때 별로 오른 게 없죠. 자, 괜찮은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혹시 고점에 물려 계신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구조대가 좀 있으면은 도착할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를 치셔도 마음 편하게 하셔도 되는 그런 시점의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난 일월에도 주봉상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흐름과 함께 맥점 시그널 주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갔었죠. 자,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제 거의 이 중심선 근처에 달락말락 달락말락 이러고 있죠. 이제 거의 다 왔다고 봅니다. 지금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져주는 상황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엄청난 자금이 들어왔다는 것이고요. 게다가 하락 삼 파가 이제는 끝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 거의 끝났습니다. 자, 상당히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저점 매수, 매수 맥점 시점 잘 잡아볼 만하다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는요, 삼각수렴 후에 다시 한번 시세가 강하게 분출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홍콩 이티에프 승인 이슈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호재고요. 자, 그런데 최근 코인들 흐름 보시게 되면 간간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에서 대부분 반등은 나오지만 정말 여러분들께 마음에 드는 수준의 수익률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식에서나 보는 수익률을 보기 위해서 코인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그래왔지만 이 밈코인 테마 종목들을 찾아보다 보니 역시나 코인의 꽃은 밈코인이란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시총 기준으로 밈코인 리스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자, 올해 초까지는 시장이 괜찮았었지만 그 이후로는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었죠. 이런 시기일 때 당연히 시장 전체 거래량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밈코인의 총 거래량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코인의 총 시가총액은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거래량은 크게 감소를 했지만 시총이 오히려 큰 폭으로 올랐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이 거래량의 하락은 일반적으로 코인에 있어서 조정으로 적용이 되지만 일부 코인은 그 하락을 이겨내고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밈코인으로 지정해서 최근 상승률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하루간 상승률, 그리고 여기는 칠 일간의 상승률인데요. 다 대체로 좋은 모습들이죠.
자, 이십 퍼센트도 있었고요. 뭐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도 있고요. 자, 그리고 거의 천오백 퍼센트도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백육십만 프로 상승, 만 육천 배 상승한 코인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도 장이 좋은 상황도 아닌데 말이죠. 자, 밈코인 중에서는 이렇게 장이 어떻건 상관없이 정말 몇십 프로, 정말 운 좋으면은 이렇게 백육십만 프로까지 오르는 그런 종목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는데 시장의 시가총액은 늘어난 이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결국에 선택, 집중만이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한 명언이 있죠. 절대로 한 가지 수입원에만 의존하지 말라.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하라. 자, 이러한 명언 외에도 자, 가장 유명한 건 분산 집중 투자를 뜻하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에도 적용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분산 투자하라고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사라는 거 아닙니다. 내가 짊어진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가장 유망한 다섯 개의 종목에 집중하라고 워렌 버핏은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 종목을 어떻게 대체 발굴해야 합니까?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서요 일 등이 가면은 이 등은 못해도 정말 못해도 반은 갑니다. 왜냐하면 압도적인 일 등이 이미 그 테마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나게 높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후발주자는 빨리 캐치만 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단기간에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등주가 가면요 이 등주를 매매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자, 이거랑 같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잡을 거냐? 자, 보시면요, 이제 아까 봤었던 지금은 더 올라서 한 달 사이에 백구십만 프로를 올랐던 이 바로 이 코인의 후발주자 다섯 개를 잡을 겁니다. 자, 요점은 이겁니다. 자, 이런 코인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코인 테마의 후속 코인을 잡으려면 당연히 테마부터 아셔야 되는데, 자, 왼쪽 아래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체인이 나옵니다. 자, 어떤 체인인지 보시면 이게 바로 코인베이스가 만든 바로 그 체인입니다. 자, 이게 지금 투기적인 수요까지 몰릴 정도로 엄청난 테마예요. 이 베이스라는 체인은 코인베이스가 만든 레이어 투 체인인데, 레이어 투 체인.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대표적인 밈코인 시바이누가 시가총액이 한 이십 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직 뭐 베이스 테마 예치금이 지금 일 점 오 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베이스 밈코인의 모든 시가총액을 다 합쳐도 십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죠. 굉장히 가볍다라는 겁니다. 자, 볼링공과 야구공을 던졌을 때 같은 힘으로 어떤 공이 더 멀리 나가죠? 당연히 야구공이죠. 자, 압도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거래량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는데, 기존 다른 밈코인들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지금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시가총액이 십억, 뭐 백억, 삼백억, 많으면 일천억 정도의 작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상승률 폭이 다른 밈코인들보다 훨씬 큽니다. 자, 일조짜리가 이조 가는 것보다 십억짜리가 오천억 가는 게 정말 압도적으로 빠르면서도 수익률도 비교가 안 되죠. 두 배와 오십 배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다른 이미 성장한 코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수익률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딱 집어서 이게 오를 겁니다, 이게 오를 겁니다, 자, 이런 말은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베이스가 만든 베이스 테마 코인에 집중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뭐가 더 잘 오를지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좋은 테마에 다른 코인들보다 실질적으로 거래량도 더 들어오면서 시가총액도 낮으면서 발행량 비교해서 최대한 적은 유통 단위로 발행된 코인을 찾아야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생업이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자, 이런 거 찾는 거가 좀 굉장히 번거롭고 힘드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찾아서 가장 유망한 종목들을 뽑아왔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들을 제가 뽑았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순서대로 지금 육십오억, 그리고 이백이십억, 백오억. 자, 또 밑에 보시면은 오십오억, 그리고 칠십팔억. 자, 이런 코인들을 가져왔고요. 자, 그래서 나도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뭐 일천만 원, 일억까지 수익을 한번 찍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접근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대부분 많이 오르지 않았거나 다시 한번 매집 구간으로 볼만한 지점에 있는 그런 것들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별로 오르지도 않았죠. 자, 최근에 이렇게 삼각 수렴하면서 다시 한번 터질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와 있고요. 자, 밑에도 보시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바닥 근처까지 왔고요. 자, 이것도 저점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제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관련 뉴스 유알엘 다 모아놨고요. 시청자님들께서 공급량이 많은 걸 싫어하시고 그래서 자, 이 부분도 제가 수용을 해서 유통 공급량이 최대한 아무리 많아도 조개를 넘지 않는 그런 종목들만 이렇게 선별을 해놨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공개하기는 좀 그래서 코인명이라던가 종목 관련 이슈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자, 직접 찾아보실 분들은 종목들 한번 직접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게 좀 어렵고 시간도 좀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피디에프 보내드린다든지 아니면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시원하게 영상으로 공개하면 되지 왜 문자로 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힘들게 찾고 정리한 것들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그냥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이런 힘든 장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테마의 종목들로 큰 수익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후원은 전혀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제 영상 보시면 클릭도 좀 해주시고 그냥 시청, 시청만 보시더라도 잠수 시청이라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